오늘 새벽에 깨치러 나왔습니다. 3일 전에 제가 이거 깨가 병들었는지 익어가는지를 잘 몰라가지고 극하고 말았는데, 어젯밤에 동네 운동 나가 보니까 어르신들은 하면 깨를 쪄가지고 다 건조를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 새벽에 일찍 일어나 깨 전체적으로 익었는 부분을 한번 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. 뭐노?
댕기면서 넘 농사 짓는 것도 봐야 된다.
넌 농사 짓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 농사 내가 알아서 관리해야 되지. 나는 이거 뭐 비비 말라 틀어길래 이게 뭐 병들었나 이렇게 했디. 이거 보이 다 익었는 거야. 꼴짝 출신이 그래도 좀 더 나은 것 같다.
가노?
꼴짝 출신이 좀 더 나은 것 같아.
왜? 뭐 이렇게 하면 되지 뭐 그걸 뭐 어때 뭐 힘으로 비는 게 아니고 이거는 요령을 비야.
요령이 비보소.
흔들었다는 깨가 다 떨어져.
흔들지 말고 비봐.
뭐 하나에도 갖다 놓으면 두 개 갖다 놔야 되지. 한 개 갖다 놔.
아, 이 사람 혼자 일한다고 갖다 놨지. 어제 아래 새벽에 나와서 이틀 동안 깨를 찌고 묶고 다 했습니다. 이제 가을이 이제 성큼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하나하나 이제 농장에 그동안 꽉 메어졌던 작물들이 하나하나 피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가을 배추 무를 심을 자리에 풀이 나지 않도록 약을 치고 오늘 마무리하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원래는 작년보다 깨가 얼마나 더 나올지, 원래는 한 5마리 나와야 될 건데.